새로 고침이라는 곡을 봤는데, 그러니까 이혼하기 전에 와서 얘기도 하고 문제점들을 얘기하는 이런 거예요. 근데 이혼율이 40%가 넘어간다고 하잖아요. 50%인가? 그런 세상이 되어버렸는데 그렇게 된 지 오래됐죠. 근데 이제 달라진 거는 뭐 조선시대 뭐 아니면 우리 어른들은 안 그랬겠어요. 더 심했죠. 저희 아버지 세대 때 막 여자 때리고 막 괜히 여성 운동이 일어난 게 아니에요. 그런 거 보면. 하여튼 그랬어요. 저희 어머니 세대를 보면. 근데도 이혼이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. 왜? 참았으니까. 여자들이 많이 참았죠. 그러니까 엄마들이 고생 많이 했어요. 근데 요즘에는 뭐 굳이 참을 필요가 없잖아요. 근데 그걸 보면 양쪽 다 고집이 어마어마합니다. 남자든 여자든. 그게 안 굳혀지는 거죠. 근데 왜 저렇게 싸우면서 살까? 훈련이 안 된 거예요. 양쪽 다. 나의 어떤 모난 거를 솔직하게 인정하고 고치고, 그리고 상대방이 그런 면이 있어도 나도 이런 면이 있는데 야, 나 같은 사람도 감싸주고 살아주는데 나도 해야지, 뭐 이런 생각이 없는 거죠. 남 탓 남 탓 하다 보면 그게 쌓이면 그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은 지환님은 이혼하고 싶을 때 없으신가요? 아니, 순간적으로 화나면은 욱하고 할 때가 있죠. 근데 저의 결혼 생활은 전반적으로 한 90%가 행복해요. 와이프만 얼굴만 봐도 웃음이 펴요. 귀엽고. 그러면 와이프가 그렇게 예쁜가요? 뭐 제 눈에는 아름답죠. 근데 뭐 유튜브나 이런 거 보면 정말 뭐 이쁜 여자들 많잖아요. 하지만 아름다워요. 보고 싶고 귀엽고 사랑스럽고 아이 키우는 모습이 아, 고생 많네. 그리고 내가 이렇게 나가서 일 많이 하면 아, 여보 고생 많았어 얘기해주고, 뭐 새벽에 와서 밥 차려달라 그래도 밥 차려주고. 그러니까 남들이 보면은 저를 왕이라고 해요. 친구들이 보면 뭐 설거지도 안 하고 뭐 이렇게 하고 뭐 새벽에도 밥 차려달라 그러고 마음대로 나가고. 근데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라고 봤을 때 저는 그거라고 봐요. 저는 진짜 아내를 사랑해요. 그리고 존중해주고, 그리고 아내가 이거 해달라고 하면 해주긴 해요. 근데 아내가 요구를 잘 안 해요. 감수를 하는 거죠. 그러니까 그게 희생이라고 별로 생각이 안 들어요. 왜? 너무 좋으니까 와이프가. 와이프도 저에 대해서 힘들 때 힘들다고 하죠. 뭐 우울할 때 우울하다고 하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저를 많이 배려해줘요. 그러다 보니까 이런 어떤 결혼 생활이 제가 10년이 됐는데 후회가 없어요. 그래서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아들 다섯 낳았죠. 행복하고. 그래서 나가면 다 똑같은 말이에요. 뭐라는지 레파토리가 있어요. 정말 다섯 낳았어요? 막내는 딸인가요? 아이고 와이프가 힘들겠어요. 뭐 이런 말들이 많아요. 그러면 제가 뭐라 그러냐면, 네, 와이프가 정말 고생이 많아요 라고 얘기를 해요. 어떻게 키워요? 그러면 예, 하나일 땐 저도 힘들었어요. 근데 낳다 보니까 팀이 잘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5명 키울 수 있을 만큼 역량이 늘었어요. 그래서 키워요. 이렇게 얘기해요. 하면 누가 잔소리를 해요. 할머니들 뭐 어떻고 뭐 이러면 네, 네 해요 그냥. 그리고 그 잔소리가 그렇게 저한테 스트레스는 아니에요. 근데 와이프는 조금 힘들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정말 고마운 게 뭐냐면 저도 아내의 공로를 인정합니다. 진짜 고생 많이 해요. 5명 키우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. 진짜 어려워요. 근데 정말 고마운 게 뭐냐면 와이프도 저에 대해서 인정을 해줍니다. 자랑스러워하고 어디 가도 뭐 잘생겼다고 해주고 능력 좋다고 해주고, 그리고 뭐 사업 좀 안 되고 자금이 힘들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힘주고, 여태까지 잘했으니까 잘할 거야 뭐 이런 얘기 해주고, 뭐 기도도 해주고. 그러니까 같이 고생을 해도 좋은 거예요, 같이 있는 게. 그럼 지환님 진짜 뭐 싸울 데 없어요? 아, 있어요. 저도 싸울 때 있는데 그렇게 크게 안 가요. 하루 이상 안 가요. 엄청 화날 때도 있는데 보통 제가 화내고 제가 미안하다고 해요. 와이프는 좀 안으로 얘기하는 거고, 제가 뭐 이렇게 말을 하면은 또 모르죠. 와이프가 안에 속으로 쌓여 있을지도. 근데 그래도 대화의 장이 열려 있어요.
Let's go. Yo. I'm like an addict, do I gotta have it. I ain't even playing, got a really bad habit. If it moves, gotta grab it. Fuse.